여러분들을 검토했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부각된 분이 이제 김종인 전 대표시기 때문에 제가 김종인 대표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총괄선대위원장을 맡고 오늘은 4.15 총선이 30일 남은 날입니다. 우리의 총선 승리는 국민의 명령입니다. 문재인 정권 실정과 폭정으로 삶의 기반을 잃고 고통스러워하는 국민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아니면 누가 국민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분열하는 세력은 패배를 면치 못합니다. 이번 총선도 예외가 아닙니다.
단 한 명의 표심이라도 더 모아야 정권 심판의 소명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일부 책임 있는 분들이 당의 결정에 불복하면서 자유민주 대열에서 이탈하고 있습니다.
탈당이 하기 싫어서 타협책으로 양산으로 왔는데 그마저도 협잡으로 이런 공천을 하려고 하니 이 못된 협잡 공천에 관여한 사람 나는 알고 있습니다. 누구인지 돌아가서 용서치 않을 겁니다. 참 사악한 지도부입니다.
총선 승리라는 국민 명령에 대한 불복입니다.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지역을 수시로 옮기면서 억지로 명분을 찾는 모습은 우리 당의 위상을 떨어뜨리고 정치 불신만 더 키울 뿐입니다. 당은 오늘부터 선거대책위원회 체제로 운영될 것입니다. 이번에 새로이 선대위를 구성하게 됩니다. 이번에 구성되는 선대위는 경제 살리기와 나라 살리기 선대위가 됩니다. 제가 직접 선대위의 총괄 선대위원장으로서 깃발을 들겠습니다. 앞으로 중앙당과 지도당은 선거 때까지 비상체제로 운영될 것입니다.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이제 사정들이 있어서 최종적으로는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총괄 선대위원장을 맡고 또 당 내외에 역량 있는 이런 공동선대위원장을 모셔서 선대위원장, 총괄선대위원장, 공동선대위원장들이 중심이 돼서 조만간 가급적 빠른 시간 안에 선대위를 구성을 해서 이기는 선거 대책을 마련해 나가도록 하겠다 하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그 외부 인사 중에는 유승민 대표도 포함이 되나요?
여러분들을 검토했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부각된 분이 이제 김종인 전 대표시기 때문에 제가 김종인 대표에 대한 말씀만 드렸습니다.
권성동 의원이 재결정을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에 불출마 시사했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거기까지 합시다.
영남권 컷오프 경선.
앞에 좀 비켜주세요. 없어.